단순히 이제 출판에만 얽매여 가지고 아 논문 써야지 논문 써야지 이거보다 논문을 보기 귀찮다? 그러면 초록만 봐라. 초록을 보기도 귀찮다? 그림만 봐라. 이런 식으로 어떤 논문을 쓸 때 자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를 갖다가 좀 써라 라는 게 이 논문의 요지입니다. 논문공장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논문공장 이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피알에스 실린 논문을 하나 보면서 직접 실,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과학적인 글을 쓸 때, 그러니까 논문이나 책 같은 거 작성할 때 예술성을 넣어서 써라 라는 게 제목이에요. 논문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볼게요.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첫 번째, 이야기를 개발하는 과정이 있다. 단순히 이제 출판에만 얽매여 가지고 아 논문 써야지 논문 써야지 이거보다 독창적이고 의미 있는 아이디어를 자꾸 찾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필러에 관심이 많으니까 필러로 팔자주름을 교정하는 허가를 받을 때 새로 나온 제품하고 기존의 에, 제품하고 비교를 하는 논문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 기존의 제품 비교를 하는 게 항상 레스틸렌이에요. 항상 레스틸렌이고 새로운 제품 이 비교를 해가지고 항상 나오는 논문이 똑같아요. 그 논문만 뭐 제가 본 것만 서른 몇 편이 넘어요. 그러니까 독창적이지 않겠죠. 제가 봐서는 그런 논문은 독자들도 읽지도 않고 저도 이렇게 제목 보면 읽지 않습니다. 그리고 별로 의미 있는 논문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독창적이고 좀 새로운 거를 찾아라. 두 번째는 이야기를 그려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 목소리를 선택하라. 네 번째는 이야기를 판매해라. 이게 다 비슷한 내용인데요. 실제 제가 지금 작성하고 있는 논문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피알에스에 투고한 논문이 하나 있는데 거의 채택 일보 직전, 이 영상이 나갔을 때 채택이 돼 있을 수도 있고요. 안구 합병증에 대한 분석하는 논문인데요. 기존에 많이 분석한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수년 동안 고민했던 부분이 뭐냐면 아직도 확실한 치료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저도 토끼 실험도 하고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 논문도 쓰고 했는데 아직까지 확실한 치료법이 없다. 그래서 분석을 하면은 좀 의미 있는 논문이 될 것 같다 해가지고 meta-analysis 분석을 제대로 좀 해봤죠. 거의 채택 단계예요. 예, 그래서 논문에는 기존에 나와 있던 여러 치료법들이 나와 있고, 거기서 이제 안구 후방내 주사보다는 요즘에 이제 혈관으로 혈관을 카테터로 들어가 가지고 주사하는 아이에이티티 요법이 좀 더 유용한 치료법이다 라고 결론을 낸 논문이에요. 그리고 엠오디가 낮은 게 뭐 깨끗하다 뭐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엠오디가 낮은 필러를 사용해야지 히알루로니다제 치료법에 잘 녹는다. 따라서 이런 엠오디가 낮은 거를 필러를 써야지 저는 개인적으로 좋겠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논문이에요. 그런 논문을 쫙 썼고 지금 거의 채택 일보 직전이고, 그리고 저는 이 논문이 정말 좋은 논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독자들에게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 그림을 의뢰했어요. 논문의 전체적인 개요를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논문을 보기 귀찮다? 그러면 초록만 봐라. 초록을 보기도 귀찮다? 그림만 봐라. 이런 식으로 어떤 논문을 쓸 때 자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를 갖다가 좀 예술가적으로 이렇게 좀 스토리텔링을 해서 써라 라는 게 이 논문의 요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토리텔링이 돼야지 독자들이 많이 읽는 논문이 되고요. 제 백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SCI 백 편이에요. 지금 칠십다섯 개. 에서 최근에는 조금 아, 써야 되는데 이러면서 좀 억지로 쓰려고 하니까 더 안 써져요. 어, 그런데 이 논문에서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반고흐처럼 예, 예술가적으로 조금 억압하지 말고 좀 아이디어를 좀 내서 즐거운 마음으로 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논문을 작성해야 되는데 잘 안 써지는 분들, 대학교에 계시는 <laughs> 선생님들, 그런 교수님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 논문에서 얘기한 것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창의적으로 생각을 해서 작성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